Thank you for using GolfZon.
자, 지금 칠 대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윈저 W 시그니처 오픈 투어 대회네요. 오픈 투어 대회고, 이 대회는 프로와 마스터, 아마추어까지 함께 할 수 있는 대회예요. 이억 원 규모의 시상, 프로와 프로 대 아마추어 대회죠. 자, 이천십구 년 윈저 W 시그니처. 잠깐만요. 세팅 중에 있어가지고. 네, 해비치 남양주 씨씨예요. 코스가 A 코스, B 코스가 있는데, 여기서 예선 오십팔 명을 뽑아가지고 이번 대회는 사월달에 조이마루에서 결승을 하네요. 프로 같이 함께하는 대회. 네, 보시면, 자, 총 이억 원 상당, 대회 방식 온라인, 오프라인, 혼영, 혼영 및 남녀 혼합. 오픈 투어가 이번 바뀌었어요. 그 주최 측, 어, 좀 스폰서가 바뀌면서 조금 좀 바뀌었네요. 일 차 대회 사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 예선 육십 명을 뽑아가지고 사월 이십칠일 골프존 조이마루에서 오십팔 명하고 추천 선수 두 명을 해가지고 육십 명이 대회를 하는 대회입니다. 시상 안내. 온라인 투어는 일 위가 백만 원인데 오프라인 그 조이마루에서 하는 대회는, 잠깐만 승원아.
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.
자, 조이마루에서 하는 대회는 일 등이 삼백만 원, 준우승이 이백만, 아, 백만 원, 삼 위가 팔십만 원, 사이에서 오 위가 오십만 원, 이렇게 시상이 되어 있네요. 자, 오픈 투어 B, A 코스, 자, 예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good shot.
자, 해비치 남양주. 자, 박독사님 안녕하세요. 자, 베리나이스님, 대진씨 내일도 방송하나요? 내일은 방송 안합니다. 내일 거래처 약사님들하고 화요일 매주.